Do you just feel like there is no air left to breathe? Do you just wanna to be left outside the grid?
네, 체크인 바로 도와드릴게요.
It's all for sure.
네.
지하 1층에 있는 체련장, 수영장, 사우나 모두 무료로 이용 가능하신데 저희 사우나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습식 사우나는 조금 이용이 어려우세요.
네. 건식만.
네네. 이거는 저희 다른 식음업장 안내문이고요. 혹시가요?
12시가 체크아웃이죠.
네, 맞습니다. 아니면 네네, 저희가 한번 확인해 보고 애프터눈 티에 맞출 수 있으면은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그러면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호, 우와. <laughs> 참 신기하네. 좋다. 예쁜데. 히히. 놀러 오는 거 너무 좋다. <laughs> 이런 뭔가 풀 HD TV가 있고요. 물은 2개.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이 있네요. 내일 아침에 커피 마셔야겠다. 23층이에요. 오, 무서운데? 뷰는 그냥 그렇다. <laughs> 저기 뷰는 괜찮네. 예뻐. CEO스러운 의자가 하나 있고, 마스크도 2개나 주네. 오, 좋아. 그냥 깔끔하고 새거 같은 호텔이에요. 화장실 한번 볼까? 이건 뭐 하는 거지? 모르겠어. 오, 화장실 좀 좋은데? 야, 르라보 어메니티? 이거 좋네. 욕조 있고, 샤워 부스도 있고요. 르라보 어메니티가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와인잔 완벽.
냉장고 완벽. 근데 뭔가를 추가로 넣기가 좀 어렵겠네. 이런 건 하나 사와야겠다. 여기서 어떻게 먹겠어. 뭘 찍어야 하지? 저는 앉아서 좀 말씀드릴까요? <laughs> 저는 이제 도착을 했는데 좀 늦게 와가지고 그 애프터눈 티 세트 먹을 수 있는 걸 놓쳤어요. 그래서 그거는 내일 해주신다고 하고 지금 5시 반 넘었구나. 6시 정도 됐는데 5시 반부터 7시 반까지는 그 칵테일 이용해 볼 수 있대요. 그래서 그거 지금 먹어보러 갈 거예요. 낮술. <laughs> 낮술 최고. 저 혼자 하니까 좀 쓸쓸하긴 한데 저는 유튜브가 있으니까 구독자님들과 함께 먹는다 생각하고 한번 디카를 가져가서 찍어보겠습니다. 고고.
Ever since I know your name, you strapped me on this cloud for a joyride. For every kiss would be the same.
고맙습니다. 조니워커 다 왔습니다. 이거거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위스키 중에 하나예요. 7시 반까지라서 이제 거의 다 빠졌어요, 사람. 호캉스 최고. <laughs> 현백에서 와인을 하나 사왔습니다. 맛있겠죠? 피노누아고요. 한 75,000원 정도 줬어요.
밤 되니까 더 좋네요. 저는 이제 위층에 바를 한번 가볼 거예요. 원래 호텔 왔으면 바는 꼭 가봐야 하는 것이죠. 바는 29층 마리포사와 M29. 저는 25층에 있습니다. 금방 도착했죠? 4개만 올라가면 되거든요. 오호! 오! 여기라군요. 씻고 왔는데요. 매우 못생겼군요. 모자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최악이네요. 이럴 때마다 약간 현타를 크게 느낍니다. 내일은 겟레디윗미 그걸 한번 찍어볼게요. 화장하는 모습. 어떤 분이 그거 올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별건 없는데 변신하는 모습은 볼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페어몬트 마스크를 쓰고. 역시 아무도 없군요. 너무 좋다. 오늘은 복근이랑 상체 운동을 좀 하고 가야겠어요. 런닝머신 좀 하고. 좋구만. 운동하고 오니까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 예뻐.
성공한 CEO 같아. 커피를 한 잔 마셔볼까? 캡슐이 6개나 있더라고요. 아주 배운 곳입니다. 무슨 캡슐 먹어볼까? 보라색? 보라색이 좋겠어. 네스프레소 나도 하나 살까? 팁은요, 이 점막을 완전히 딱 붙어서 하지 않는 거예요. 조금 거리를 두고 그리는 건데, 저 지금 눈 밑에 뭐가 났어요. 이 안과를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완전히 붙어서 그리지 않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 안과를 가야겠어요. 눈 밑에 이거 뭐지? 티눈 같은 게 하나 생겼네. 너무 술을 많이 마셨나? 자, 다음은 마스카라입니다. 마스카라는 제가 팁을 드릴 게 없어요. 제가 잘 못해요. 그냥 마스카라는 뷰러만 잘하면 반은 가는 것 같고, 뷰러로 잘 해놓은 속눈썹 위에 이 아래 끝단부터 꼼꼼하게 발라준다. 모든 유튜버들이 하는 얘기죠. 저는 이 꼼꼼하게 못 발라요, 잘. 뭔가 덕지덕지 발려. 오늘 좀 나 빼던데. 이렇게 바르고 빠르게 고데기, 불고데기. 저는 이 다이소에서 이걸 샀어요. 이거 한번 하다가 불날 뻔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또 이걸로 샥. 이게 귀신같이 올라가요, 진짜. 하지만 아시죠? 속눈썹이 탈 수 있다는 점 조심해야 돼. 또 이거 하다가 속눈썹 탄 친구들 많아요. 조심, 진짜 항상 이 손으로 한번 탁 만져보고 하세요. 속눈썹 타면 답도 없습니다. 오늘을 진짜 좀 잘 올라간 편. 자, 이제 거의 눈화장 마지막 단계인데요. 이 애교살. 전 요런 핑크 섀도우로 애교살을 슥슥슥슥 덮어줘요. 이렇게 차이 나죠? 이게 근데 너무 많이 하면 무당 느낌이 <laughs> 나는 것 같고 살살 하면 이 부분이 촉촉해 보여. 이 색깔 때문에. 이제 정말로 다 끝났습니다. 다 했잖아요. 아까 눈썹 대충 슥슥 그어놨던 거를 선을 조금 더 이 아이라인과 맞춰서 잡아주는 거예요. 하드표물로 저는 쓰고 있고요. 이 끝 라인, 이 눈썹 끝이 얼마나 정교하냐가 이 화장을 이 사람이 잘했네, 못했네를 좀 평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파우더로 슥슥슥 할 때는 이렇게 디테일을 못 잡잖아요. 그래서 디테일을 전체적인 화장을 보고 한 번 더 잡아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쉽죠? 제가 봤을 때 요 끝 라인, 눈 앞머리 요걸 맞춰주면 눈썹은 좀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그 결, 지금 눈썹 너무 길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요 결 따라 요 결을 살려줘야 핵심이에요. 이 결이 딱 눈에 띄면 엄청 예뻐 보이거든요. 사람들 잘 모르는데. 근데 이 결이 이렇게까지 막 올라오면 안 돼. 제가 너무 지금 눈썹이 길었어요. 오늘 좀 잘라야겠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올 한 올 이 브로우 마스카라는 색을 바꿔주는 게 아니에요. 요 결을 살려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하는 것도 방법. 립스틱은 제가 지금 이제 나오지도 않아요. 엄청 잘 썼던 아티스틱 립브러쉬 바를게요. 화장 다 했고 머리는 그냥 고데기 하기 귀찮아서 묶고 앞머리만 해줬고요. 이제 조식 먹으러 갈 거예요. 베이징 덕이 나온다는데 기대가 되네요. 한번 부셔보러 갈까? 아침부터 안 들어가는데.
다 흘렸어.